오늘 우리는 노동중심 산업전환 노동교섭 쟁취 20만 총파업을 결의했다. 이는 430만 제조업 노동자들의 희망으로 그 역할을 해내겠다는 20만 금속노조 조합원들의 결심이다.
대한민국이 다 비정규직이고 하청이고 개똥밭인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비정규직 철폐합시다. 차별 철폐합시다. 절망뿐인 하청 노동자들에게 희망을 해방합시다. 함께합시다.
자본과 정부에 의해서 추진되는 산업 재편으로 노동자들의 미래가 더욱 불투명합니다. 노동이 참여하는 정의로운 산업 전환으로 노동자들의 고용과 생활임금을 쟁취하는 길로 힘차게 달려갑시다. 우리 금속노조 끝까지 총파업을 성공해서 성사시켜 냅시다. 동지들.
두산중공업의 배달호 열사 손배가압류로 분신을 자결한 지가 20년째 되는 날입니다. 올해 노동자들의 절규는 이렇게 살 수 없지 않습니까? 더 이상 죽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 두 마디 2022년 노동자들의 절규였습니다. 노동자들이 살기 위해서 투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힘차게 끝까지 투쟁해서 노조법 2조 3조 반드시 개정시켜 나갑시다. 투쟁!